일단은 피부 화장은 이미 끝난 상태이고 눈썹을 먼저 그려주셨어요. 저는 오늘 키즈 메이크업의 엄지 실장님께 메이크업을 받았습니다. 여러분, 영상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 머리가 점점 부풀더라도 놀라지 말아주세요. 아, 정말 이 곱슬 어떡하죠? <laughs> 김지원님께서 요즘 더 예뻐지신 이유가 눈썹 모양이 바뀌어서인 거 다들 알고 계셨나요? 원래 일자 눈썹이셨는데 최근에 아치형 눈썹으로 바꾸셨더라고요. 저는 눈썹 문신이 되어 있어서 완벽하게 눈썹 모양을 바꿀 순 없지만 최대한 아치형 눈썹으로 만들어주셨어요. 그리고 눈썹에 굉장히 많이 신경 써주시는데 제 머리색에 맞추기보다는 머리색보다 연한 브라운 색상으로 눈썹을 그려주셨어요. 김지원님도 사진을 보시면 눈썹이 훨씬 더 연하죠? 눈썹을 연하게 그리게 된다면 조금 더 청순한 이미지가 강해지는 것 같아요. 아치형 눈썹을 만들기 위해 틈틈이 컨실러 펜슬을 이용을 해서 눈썹 모양도 잡아주셨어요.